한국은 요즘 숨이 막힐 만큼 폭염이 이어지고 있지만 지금 일본의 여름은 그보다 더 치명적인 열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연일 계속된 살인적인 폭염과 열대야 속에 결국 도쿄 한복판에서 한 여성이 탈진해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시선은 태극 마크가 선명한 반팔티를 입은 한 한국 청년에게 쏠렸습니다. 그의 손에는 얼음 가방 하나가 들려 있었고 단 몇 분 만에 그의 행동은 일본 전역을 뒤흔들었죠. 이후 일본 뉴스에 소개되고 SNS가 폭발하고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 얼음 가방 안에 도대체 뭐가 있었던 거죠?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을 구한 사건이 아닙니다. 당신의 상식을 뒤흔들 국경을 넘어선 놀라운 사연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깐 1초밖에 걸리지 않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36살이고 한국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한 뒤 지금은 스마트 쿨링 기술을 연구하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를 잘 아는 사람들은 늘 저를 두고 위급 상황에서 한 발 먼저 나서는 사람이라고 말하곤 하죠. 사실 저도 가끔은 그 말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지만 누군가 도움이 필요할 때 가만히 서 있을 수 없다는 게 제 성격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 도쿄에 출장차 머물고 있습니다. 이번 출장도 원래라면 평범하게 끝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도쿄역 광장에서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사건이 일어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아침 뉴스에서는 도쿄 기온이 사상 최고치인 38도까지 치솟을 거라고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길을 나서자마자 제 피부로도 뜨겁다 못해 숨이 막히는 듯한 열기가 느껴졌어요. 제 뺨과 목덜미로 땀이 타고 흘러내리고 머리칼은 한 올 한 올이 바싹 달아오른 듯 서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도쿄역까지 걸어오는 길목마다 보도에 사람들 그림자가 눕듯 드리워져 있었고 그 그림자조차 열기로 일렁거려 보였습니다. 누군가는 신호 대기 중에 무릎을 굽히며 숨을 고르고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늘에 주저앉아 손 부채질을 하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제 배낭 안을 확인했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늘 가지고 다니는 한국산 초저온 쿨러백이 들어있었어요. 얼음팩이랑 전해질 음료, 체온 측정기와 응급구호 키트까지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저한테 물어봅니다. 그걸 왜 그렇게 들고 다녀요? 하지만 저는 혹시라도 누군가가 갑자기 쓰러질지 모르는 세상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믿는 건 하나입니다. 사람의 목숨엔 국경이 없다는 사실이죠.
도쿄역에 도착하자 거대한 유리 천장 아래로 태양이 폭포처럼 쏟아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발걸음도 모두 느려져 있었고 일본어 안내 방송은 몇 분 간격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달라며 경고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기계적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는데 그때였습니다. 제 귀에 갑자기 여자의 비명이 날카롭게 꽂혔습니다. 누가 도와주세요. 순간 저도 모르게 걸음을 멈췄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수백 명이 몰려있는 도쿄역 광장의 한가운데에서 한 여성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다리는 힘없이 쭉 뻗어 있었고 손가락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주위를 둘러싼 사람들은 겁에 질린 눈빛으로 그저 서 있기만 했습니다. 저는 그때 확실히 느꼈습니다. 아무도 선뜻 나서지 못하고 있구나. 다들 땀을 뻘뻘 흘리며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휴대전화로 영상을 찍고 있었고 어떤 이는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도 낯설었지만 한편으로는 익숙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어릴 적 한강 둔치에서 사람이 쓰러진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사람들은 멀찍이서 구경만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손바닥에 맺힌 땀을 바지에 닦으며 심호흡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굽혀 가방을 열었습니다. 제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운 쿨러백의 지퍼를 잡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확실히 결심을 내렸습니다. 그 여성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져 있었고 눈꺼풀은 떨리며 반쯤 감겨 있었어요. 머리카락은 이마에 달라붙어 있고 숨은 고르지 못해 가쁘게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자니 제 발은 이미 그녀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일본어가 능통하진 않지만 그 순간 머릿속에 있던 단어들을 꺼내며 외쳤습니다. 비켜주세요. 제가 좀 봐도 되겠습니까? 주변의 시선이 일제히 저를 향했지만 그런 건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미묘하게 길을 내주었고 저는 그녀 곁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가까이에서 본 그녀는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고 숨이 극도로 거칠었습니다. 눈동자는 희미하게 흔들리고 있었고 목덜미 근처 혈관이 불그스름하게 부풀어 있었습니다. 저는 심장박동을 재빨리 체크한 뒤 주저없이 쿨러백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귀에 낯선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상 촬영하던 일본 청년 한 명이 저에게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스미마센, 그 장비 어디서 온 건가요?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응급구호 키트예요. 한국에선 폭염 대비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말을 하고 나서도 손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얼음팩을 꺼내 그녀의 목덜미와 손목에 댔고 전해질 음료를 살짝 입가에 대주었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서서히 떨림이 잦아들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빌었습니다.
제발 무사히 일어나 달라고요. 그 순간부터 저의 평범했던 출장길은 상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두 손으로 유키의 손목을 잡고 얼음팩을 댄 채로 맥박을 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서서히 맥박이 안정되는 듯했지만 여전히 의식이 희미해 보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일본어로 다이조부? 병원 불렀어? 하는 목소리가 섞여 들렸습니다. 그 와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저를 촬영하는 사람이 적잖이 있었습니다. 땀범벅이 된 제 얼굴이 화면에 그대로 담기는 게 부끄럽기도 했지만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유키는 간신히 눈꺼풀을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입술은 말라 하얗게 갈라져 있었고 목소리도 거의 속삭임처럼 약했습니다. 왜 저 같은 외국인을 이렇게? 저는 잠시 손을 멈추고 유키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른 입술로 대답했습니다. 사람의 목숨은 국경이 없으니까요. 그 순간 유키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 걸 보았습니다. 숨은 여전히 가쁘지만 그녀는 저를 붙들 듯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저는 안심시키듯 작게 웃어 보이며 전해질 음료를 조금 더 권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까부터 촬영하던 일본 청년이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이름이 히로라고 했습니다. 깔끔한 검은 머리와 동그란 안경을 쓴 청년이었는데 손에 카메라를 든 채 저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지금 하고 계신 처치 한국에서 배운 건가요? 저는 숨을 고르며 답했습니다. 네. 저는 한국에 있을 때는 폭염 대응 훈련도 해봤고 특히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쿨러백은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늘 가지고 다닙니다. 히로는 눈이 동그래져서 다시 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장비가 흔한가요? 일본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한국에도 여름 폭염이 워낙 심해져서 저는 가져다니고 있어요. 공공기관에서도 얼음팩이나 쿨링 키트를 나눠주기도 하고 회사들마다 구호 키트를 구비해 두는 편이에요. 저희는 기계공학을 전공했고 현재는 스마트 쿨링 기술 개발하는 스타트업에 다니고 있어서 이런 장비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히로는 카메라를 잠시 내리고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일본에서도 이런 걸 배워야겠어요. 저는 히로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다시 유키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녀의 숨소리가 조금은 부드러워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손수건으로 그녀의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아주며 속으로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아, 정말 다행이다. 그런데 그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유키가 갑자기 몸을 움찔하며 얼굴을 찌푸리더니 다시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순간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열사병이 심각해져 의식을 잃은 건 아닐까 싶었죠. 주변에 있던 일본 시민들도 다이조부? 하고 웅성거렸습니다. 저는 재빨리 손목 맥박을 재고 이마와 목덜미의 온도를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맥박은 유지되고 있었고 피부 온도도 얼음팩 덕분에 조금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운 마음을 가라앉히며 조심히 유키의 어깨를 흔들었습니다. 유키 씨, 제 목소리 들리세요? 그 순간 유키가 아주 약하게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미안해요. 몸이 너무 안 움직여서. 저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미안해하실 일 아니에요. 몸이 버텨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유키의 눈가가 다시 붉어졌습니다. 그리고 한두 방울의 눈물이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 눈물을 본 순간 제 마음이 이상하게 먹먹해졌습니다. 저는 그녀의 눈을 마주 보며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곧 구급대가 도착할 거예요. 히로는 이 모든 장면을 촬영하면서도 한 손으로는 땀을 닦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에서도 긴장감이 역력히 묻어났습니다. 잠시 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히로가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앰뷸런스예요. 이제 곧 올 거예요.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유키는 여전히 힘없이 제 손을 붙잡은 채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한국 정말 대단하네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데 국적은 중요하지 않잖아요. 지금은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돕는 것뿐이에요. 그 말을 하고 나서도 저는 유키의 손목을 놓지 못했습니다. 땀이 식으면서 제 손끝이 서늘하게 떨리고 있었지만 그녀의 체온이 조금씩 안정되어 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속으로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 일을 잘 끝내고 돌아가서 한국의 이런 기술과 시스템을 더 발전시키고 싶다고요. 혹여 다른 나라에서 또 누군가가 저처럼 주저없이 움직일 수 있도록요. 그리고 그 순간 히로가 카메라 렌즈를 제 얼굴로 가까이 들이대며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잠깐 숨을 고른 뒤 태극 마크가 선명히 새겨진 반팔티를 매만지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 같은 사람입니다. 폭염도 국경을 가리지 않으니까요. 모두 함께 살아야 하잖아요. 히로는 제 말을 듣자 눈빛이 잠시 흔들리더니 고개를 깊이 숙여 인사를 했습니다. 그 장면을 끝으로 구급대원들이 제 옆으로 달려왔습니다. 저도 자리에서 일어나며 유키를 구급대원들에게 인계했고 이 작은 사건이 단순히 한 사람을 살리는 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부터 수많은 스마트폰 카메라가 저를 향하고 있었으니까요. 구급대원들이 유키를 조심스럽게 들것에 옮기고 나자 도쿄역 광장은 여전히 숨이 막힐 만큼 뜨거웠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멀어져 갈수록 제 다리는 점점 풀려갔고 등줄기를 타고 식은땀이 한 줄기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구급대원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고개를 숙였지만 저는 멋쩍은 미소만 지을 뿐이었어요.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사람 하나 살리겠다고 뛰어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거든요. 히로가 카메라를 끄고 다가왔습니다. 얼굴엔 흥분이 가득했고 목소리는 약간 떨렸습니다. 지훈 씨, 혹시 인터뷰 조금 더 해주실 수 있나요? 아까 영상 찍은 거 제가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요. 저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사실 저는 SNS도 거의 하지 않는 편이고 제 얼굴이 영상으로 돌아다니는 건 썩 달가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히로가 절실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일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지훈 씨가 보여준 게 너무 큰 울림이었거든요. 히로의 눈빛이 진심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도 문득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이건 해도 되지 않을까. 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뜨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도와드리죠? 히로가 다시 카메라 전원을 켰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지훈 씨, 오늘처럼 폭염에 쓰러진 사람을 구조하신 게 처음이신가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사실 한국에서도 몇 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공원에서 조깅하다가 쓰러진 분, 버스 정류장에서 갑자기 기절하신 분, 제가 들고 다니던 쿨러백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히로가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준비하고 다니세요? 보통 사람들은 안 그러잖아요. 저는 웃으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거니까요. 예전에도 제가 아무것도 못해서 후회한 적이 있어서요. 한 번은 아주 더운 여름날 한강 둔치에서 한 분이 쓰러졌는데 그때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게 두고두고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조금이라도 준비해 두자고 결심했어요. 히로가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이듯 말했습니다. 대단하네요. 일본 사람들도 많이 배워야겠어요. 그 순간 제 스마트폰이 짧게 진동을 울렸습니다. 화면을 보니 제가 소속된 스타트업의 대표님인 이성훈 대표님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지훈아, 혹시 일본 SNS에 영상 뜬 거 봤냐? 지금 우리 쿨러백 주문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 저는 순식간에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제가 영상에 나왔다고요?
아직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됐는데 말이죠. 히로가 그 표정을 보더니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나요? 저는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대표님이 연락하셨어요. 지금 일본 SNS 영상에 제가 나온 모양이에요. 우리 회사 쿨러백 때문에요. 히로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외쳤습니다. 예. 벌써 영상에 나왔다고요? 그때 히로의 휴대폰에 유튜브를 찾아보니 관련 영상이 나왔습니다. 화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 청년, 일본 직장인 구하다. 한국산 쿨링 키트 폭염 속 인명 구조 빛났다. 히로가 숨을 크게 내쉬며 웃었습니다. 진짜 세상 빠르네요. 지훈 씨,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기쁘면서도 묘하게 불안했습니다. 사람을 살렸다는 뿌듯함은 분명 있었지만 이렇게 세상이 갑자기 들썩이는 게 솔직히 두렵기도 했습니다. 저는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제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히로는 카메라를 제 얼굴로 다시 가져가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한국 기술이 이렇게 사람을 살린다는 걸 일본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잖아요. 멋지지 않아요? 저는 가만히 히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엔 정말 뭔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단순히 조회수를 올리고 싶다는 욕심이 아니라 사람들한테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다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도 바라는 건 그거예요. 기술이 사람 살리는 데 쓰이는 세상, 그게 제가 원하는 세상이에요. 그 순간 히로가 카메라를 내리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지훈 씨, 일본 사람들 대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저는 히로의 손을 잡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광장 한쪽에서 웅성거림이 다시 커졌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고개를 돌리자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여주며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히로가 다가가 사람들 틈새로 화면을 들여다보더니 저에게 달려와 말했습니다. 지훈 씨, 지금 일본 유튜브에서 난리가 났어요. 아까 영상이 벌써 100만 뷰 넘었다고 해요. 저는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히로가 숨을 고르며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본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대요. 지훈 씨, 내일 뉴스에 잠깐 인터뷰해 달래요. 저는 히로를 빤히 쳐다보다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제가 뉴스에 나간다고요? 히로는 진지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기술과 사람의 따뜻함을 전 세계에 알려야 한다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까지 빨리 움직인다는 게 실감나질 않았습니다. 저는 단지 사람 한 명을 구했을 뿐인데 지금 이 순간 그 일이 국경을 넘어 세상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다시 한번 제 스마트폰이 울렸습니다. 이번엔 유키였습니다. 구급대에서 치료받고 있다는 짧은 메시지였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지훈 씨, 정말 감사합니다. 저 다시 살아난 기분이에요. 그 문자를 읽고 나자 갑자기 뜨거운 무언가가 제 눈가를 적셨습니다. 저는 크게 숨을 들이마시며 히로에게 말했습니다. 네, 인터뷰하겠습니다. 한국도 일본도 결국 우리가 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걸 전하고 싶어요. 히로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카메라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 순간 뜨겁고 눈부신 도쿄의 햇살 속에서 저는 조금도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도쿄의 태양은 여전히 매섭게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호텔 창문 너머로 보이는 거리는 뜨거운 열기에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있었고 뉴스에서는 전날 도쿄역에서 발생한 구조 장면이 반복해서 송출되고 있었습니다. 화면 속 제 모습이 나올 때마다 저도 모르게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아침 식사도 채 끝내지 못한 채 호텔 로비로 내려가니 히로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히로는 밤새 편집한 영상을 보여주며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훈 씨, 어제 찍은 영상이 지금 조회수 150만이 넘었어요. 일본 뉴스에서도 소개하고 있고요. 한국 기술에 대한 관심도 엄청나요. 저는 영상을 보면서도 여전히 믿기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태극 마크가 선명한 제 티셔츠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흔들리는 제 목소리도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유키가 제 손을 붙잡고 왜 외국인을 도와주냐고 묻던 장면. 제가 사람의 목숨은 국경이 없다고 대답한 순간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처럼 편집되어 있었습니다. 히로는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이 영상 덕분에 일본 사람들도 한국 기술을 다시 보게 됐어요. 게다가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따뜻하다는 댓글이 정말 많아요. 특히 유키 씨가 직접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저는 눈을 크게 뜨고 물었습니다. 유키 씨가요? 히로는 휴대폰을 제게 내밀었습니다. 일본어로 적힌 그 댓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제 죽을 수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한 한국 청년이 제게 생명을 주었습니다. 그분은 제게 사람의 목숨엔 국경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이 평생 잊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 따뜻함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제 눈가가 다시금 젖었습니다. 저는 히로에게 고개를 떨군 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하네요. 저한텐 그저 당연한 일이었는데. 히로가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게 멋진 거예요. 당연하지 않은 걸 당연하게 여기는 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어제까지의 혼란스러운 감정이 조금씩 가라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깨달았습니다. 제가 어제 한 행동이 단순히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한 일만은 아니었다는 걸요. 그것은 국경을 넘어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었고 또 기술이 사람을 살리는 시대라는 걸 보여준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잠시 뒤 히로와 함께 일본의 한 방송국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스튜디오 안은 눈부신 조명으로 가득했고 아나운서인 사토 아키코 씨가 환하게 웃으며 저를 맞이했습니다. 아키코 씨는 인터뷰 시작 전 작게 제게 물었습니다. 지훈 씨, 많이 떨리시죠? 저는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네. 사람 구할 땐 안 떨렸는데 지금이 훨씬 떨립니다. 아키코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지훈 씨의 진짜 모습이네요. 방송은 곧 시작됐습니다. 카메라 빨간불이 켜지자 아키코 씨가 또박또박 소개했습니다. 어제 도쿄역 한복판에서 폭염으로 쓰러진 일본 직장인을 구한 한국 청년이 계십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 기술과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을 일본 전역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카메라가 저를 비췄습니다. 수많은 스튜디오 스태프들이 숨을 죽인 듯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아키코 씨가 물었습니다. 지훈 씨, 왜 그렇게까지 하셨나요? 모르는 외국인을 위해서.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천천히 말했습니다. 저는 그저 한 사람이라도 더 살고 싶었습니다. 제가 가진 기술과 장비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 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믿습니다. 사람의 목숨에는 국경이 없다고요. 폭염도, 재난도, 병도 국경을 가리지 않잖아요. 아키코 씨의 눈가가 살짝 젖어 보였습니다. 그녀가 이어서 물었습니다. 앞으로의 꿈이 있으신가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또박또박 대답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배운 기술로 더 많은 사람을 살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일본과 한국이 함께 협력해서 이런 구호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전 세계 사람들을 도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결국 다 같이 살아야 하니까요. 스튜디오 안이 잠깐 고요해졌습니다. 그 순간 따뜻한 박수가 일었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어제 도쿄역에서 쓰러져 있던 유키의 희미한 숨소리와 제가 얼음팩을 꺼냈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은 분명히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은 사건이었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나오자 히로가 저를 반겼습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훈 씨, 오늘 인터뷰 정말 최고였어요. 많은 일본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다고 하네요. 저는 쑥스러워 어깨를 움츠리며 말했습니다. 그저 제 얘기했을 뿐인데. 히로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사람 마음을 울리는 거라니까요. 그때 다시 스마트폰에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유키였습니다. 짧은 메시지였지만 제 심장을 가장 세게 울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훈 씨 덕분에 저는 오늘도 살아있어요. 한국에도 꼭 가보고 싶어요. 그 문자를 보며 저는 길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도쿄의 하늘은 여전히 눈부시게 맑았고 햇살은 뜨겁게 쏟아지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왠지 모르게 시원한 바람이 스치는 듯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사람을 돕는 건 결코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걸 믿습니다. 국경을 넘은 따뜻함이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저는 앞으로도 언제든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폭염 속에서 한 청년의 용기와 기술이 만들어낸 기적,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놀라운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